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는 정프로 인사드립니다. 세 번째 영상 바운드리스 코인입니다. 자, 지금 업비트 상장하고 불과 뭐 한 이 주 만에 유의 종목이 지정되면서 어, 유의 종목이 지정되면서 지금 어, 이 바운드리스 코인이 고점 대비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폭락하는 상황. 지금 이 바운드리스 코인 물려있는 분들 특히나 이번 영상 꼭 집중하셔야 되고, 자, 먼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뭐 절대로 이 바운드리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라도 정보 없이 접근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이번 유의 종목 지정 이후에, 자, 유의 종목 지정 이후에 다음 단계는 뭐죠? 상폐란 말이죠. 아직 상폐 확정 소식은 안 나왔기 때문에 에이, 설마 상폐 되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, 자, 이번 영상 정프로가 입수해온 이 바운드리스 주포 세력의 정보 필수적으로 확인하셔야 된다. 여러분들 특히나 물려있는 분들은 이 자료 확인하시고 정프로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들 탈출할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 있습니다. 그 한 번의 기회 정확하게 살리셔야 된다. 그 기회 놓치시면 어, 굉장히 큰 손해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이 세력 정보 싹 다 오픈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특히 홀더분들은 손해 최소화시키면서 매매 대응 이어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역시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희 정프로티비 시월 한 달 동안 이 지원금 이벤트를 준비해 왔기 때문에, 자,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조건 없습니다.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번호로 딱 정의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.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전원 이 오백만 원 지원금을 정프로티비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지원금 안 받아가실 이유가 없죠. 꼭 챙겨가시고, 특히 이 바운드리스 세력 정보 추가 매수 타점이나 매매 대응에 더 보태셔서, 어, 손해는 좀 최소화시키시면서 좋은 결과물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바운드리스 코인 설명을 읽어볼 때, 자, 사실상 지금 뭐, 뭐 굳이 만들으면 만들어도 아시겠지만 정프로가 굳이 억지로 뭐 차트 보면서 뭐 차트가 어떻고 이렇고 뭐 차트 분석 의미 없어요 지금. 어. 굳이 시간 끌 필요 없이, 다만 한 가지 핵심 포인트는 뭐냐, 지금 이 바운드리스 코인이 상장 이후에 이 바닥 라인에서 역대 최대 거래량이 터지면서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. 요것만 캐치하시면 됩니다. 뭐 그 이후에 뭐 따로 뭐 저항 라인이 어떻고 지지 라인이 어떻고 뭐 의미 없어요. 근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응하기가 너무 어렵죠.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상장빔, 상장빔은 강하게 뻗으면서 삼천팔백 원 거의 사천 원 가까이 상장빔이 나왔다가 그 위에 쭉 하락 나오다가 갑자기 유의 지정 종목, 거기다 신규 상장 코인이었기 때문에 더 여러분들이 좀 공포심이 커질 수밖에 없다. 왜? 타점 잘못 잡고 물려있던 분들, 분들도 아 그래도 신규 상장 코인이니까 좀 들고 있으면 좀 회복하겠지 라고 했는데 덜컥 유의 종목 지정이 돼버려. 유의 종목 지정이 돼버리니까 와, 더 빠지기 전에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이런 생각밖에 안 든단 말이에요. 음. 야, 근데 이미 세력들, 작전 세력들은 준비가 시작됐습니다. 여러분들이 탈출할 수 있는 그 단 한 번의 급등의 기회, 소위 말하는 여러분들 다 아시, 들어보셨을 거예요. 상폐빔. 아직 업비트에서 공식적으로 공시를 띄워주진 않았습니다. 상폐가 될 거라고. 근데 이 역대급 상승 흐름, 이 강한 급등 흐름이 한 차례 만들어지게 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정프로가 이번 영상에서 확보해온 이 세력 정보, 이것만 정확하게 파악하고 매매를 이어가시면 된다. 괜히 뉴스 보면서 여기저기 확인되지 않은 찌라시들에 휩쓸리시면 절대 안 된다. 여러분들 탈출할 수 있는 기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 번밖에 없어요. 이 기회에 무조건 잡아가셔야 된다는 건데, 자, 물론 지금 상폐 작전 세력들이 작전을 현재 진행 중이기 때문에 영상에서 정프로가 함부로 이 세력 정보를 오픈해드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 왜? 잘못 아무나 볼 수 있는 이런 유튜브 채널에 오픈했다가 작전이 망가지고 그 급등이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사라져버릴 수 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한정으로, 그러니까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자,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번호로 지금 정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. 그럼 정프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. 조건 없이 백 원짜리 하나 비용 받지 않고 누구나 이 바운드리스 지금 이 바닥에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이 주포 세력의 정보, 상폐빔은 언제 나온, 어느 시점부터 급등이 나오면서 얼마까지 상승이 나올 것인지 여러분들 모두 확인하고 안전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 세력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발송 처리해야 된다. 자, 이런 바운드리스처럼 유의 종목 지정이 되거나 상폐를 앞두고 있는 코인들은 더더욱이 이런 정보들에 민감하게 반응을 해요. 대표적인 예가 뭐가 있냐면, 자, 지금 이 바운드리스 재료 정보를 오픈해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, 자, 바로 최근에, 어, 바운드리스 직전에 상장 폐지가 됐던 스트라이크 코인입니다. 자, 이 코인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절대 정, 이 자료를 보시면 정프로가 왜 절대로 정보 없이 접근하시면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린지 이해가 한눈에 한 번에 바로 가실 텐데, 자, 바로 지금 같은 상황에서 유의 종목이 지정되고 상폐 공시가 뜨기 전에 움직임을 보면 개인 투자자들은 이 공시가 뜨기 전까지는 뭐, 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. 이게 뭐 상폐가 될 건지 유의 종목 지정이 해제가 될 건지. 자, 근데 이 상위 열 명의 고래들, 스트라이크 코인의 상위 열 명의 고래들의 움직임을 보면 전체 유통 물량의 구십팔 퍼센트나 미리 확보를 끝내놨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공시가 뜨기 전에 유통 물량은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. 이 퍼센트도 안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. 왜? 고래들이 구십팔 퍼센트 이상을 쓸어 담아놨으니까. 언제든지 상폐빔, 급등빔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상태였고, 그 상폐빔, 급등빔이 나올 때 개미들이 늦게 어 급등 나온다 따라 타고 올라타던 이 급등 나오는 자리에서 세력들은 저점에서 매집해놨던 물량을 차익 실현하고 있었다라는 거죠. 음. 자, 이 정보가 없는 개미들은 고점에서 따라 타고 물리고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. 고래들만 배불리는 구조였다라는 거예요. 지금 이 바운드리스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 없이 접근하시면 수익이 아니라 오히려 손해를 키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문제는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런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. 루트가 없단 말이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전, 이 영상을 시청하기 이전까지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투자하셨는지 몰랐으니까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이 영상 이후부터는 정프로가 책임지고 알려드린다. 특히 바운드리스 코인의 홀더분들은 이 세력 정보, 이 장, 상폐 작전 세력의 정보를 무조건 확보하셔야 된다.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번호로 지금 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바운드리스 코인의 이 이번 주포 세력의 정보와 투자 지원금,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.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. 백 원짜리 하나 비용 없으니까 비용 걱정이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, 아, 꼭 문자 남겨주셔서 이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, 뭐 누군가한테는 작은 돈일 수도 있죠. 근데 손해보고 계신 분들이 조금이라도 보태셔서 손실 최소화시키고 정프로랑 함께 정프로 잡아드리는 대로, 어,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. 자, 그리고 여러분, 어, 뭐 바운드리스 코인 하나로 끝나나요? 저희 코인 투자 뭐 바운드리스 코인 매도하고 나온다고 투자 끝나는 거 아닙니다. 꾸준하게 수익 봐야죠. 정프로 팀은 이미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세력들이 작전을 진행하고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이 알트코인들의 정보를 이미 입수 끝내놨다. 자, 바운드리스 코인 털고 나오면 뭐 잡으실 겁니까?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 잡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렇게 하실 수 있도록 정프로 팀은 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도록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수 있으니까 이번 영상 시청하신 분들 이번 기회에 고민하실 시간도 아까워요. 절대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 바운드리스 세력 정보와 실시간 대응 전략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까지 바운드리스 코인부터 시작해서 세력들이 매집 끝내 폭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의 정보로, 정보를 확실하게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